잠깐만요. 우리 도의장님이십니다. 존경을 표하면서 우리가 손으로 뽑은 도의장입니다.
그러니까 날도 추운데 잠깐만요. 예.
좀 나와주세요.
예.
좀 나와주세요. 잠깐만.
이렇게 아이들 여기다 이렇게 앉히시고 이러시면 아이들 아픕니다. 그러니까 다 빨리 일어나서 하시고 가시고요.
빨리 애들 나와줘요. 빨리. 애들 봐요, 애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자꾸 화를 내시면 예, 대화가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사람들 앞에 얼굴 좀 보여. 위에 올라가서 얼굴 좀 보여주세요.
올라와서 좀 전체 빨리 가야 되니까 의정하셔야 되니까 여기 좀 제대로 이제 입장을 밝혀달라고요. 밝혀달라고.
저희 아직 학생인권조례안이 도의회에 접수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내용을 저희가 충분히 잘 알고 있고요. 교육청에서 일단 저희 의회로 학생인권조례가 넘어오면 법률적 검토를 포함. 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론을 학생인권조례 뭐 찬성이다 반대다 이렇게 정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예, 예,
하지 말고 처리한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검토하지 말고. 이거는 악법 중에 악법이니까 검토하지 말고 처리한다.
예.
우리 김지수 도의원님들 너무 바쁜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박수 쳐주십시오. 자, 경남 학생 인권조례를 막아줄 걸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표병호 씨를, 표병호 교육위원장을 부릅시다. 시작!